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해야 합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의 집으로 갑시다 할 때 내 마음 기뻐 뛰었네. 마침내 당도했네. 아, 예루살렘, 예루살렘 성 안에 들어왔도다. 오, 하나님을 찬양하여라. 거룩한 성 시온산에 기쁨으로 모이리. 새처럼 비상하는 그날이 속히 오기를 주님께서 오실 때에 끌어올릴 자들의 모습을 묘사했습니다. 들림받아 올라갈 자. 일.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이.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도록 하라. 환난에 남을 자. 삼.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게 하라. 사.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도록 하라. 네 가지의 기준을 말씀하셨지만 올라갈 자와 남을 자 두 부류입니다. 거룩하고 의로운 자는 그날의 보상을 받을 사람들입니다. 더럽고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날의 심판을 받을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특징 중 가장 중요한 요소는 거룩함입니다. 거룩함이 없이는 아무도 하나님을 볼 수 없습니다. 거룩함이 없이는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새 예루살렘의 공식적인 이름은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으로 칭하고 있습니다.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니. 더러운 것은 거룩한 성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여섯 날개를 가진 네 생물은 밤낮 쉬지 않고 선포합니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이시라. 장차 오실 그리스도는 거룩하시고 그에게 속하여 함께 거룩한 성에 들어갈 신부들도 거룩한 자들입니다. 또 신부들은 순결과 승리를 상징하는 흰옷을 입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많은 말을 하지만 가장 신뢰할 수 있는 것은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의 지시사항은 일. 깨어, 이. 준비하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깨어있는 상태를 유지하는 비결은 항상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면 거룩하고 성령 충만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신부 단장은 무엇을 해야 할까요?
어떤 구절에서는 예복을 언급하고 열처녀 비유에는 기름과 등불을 강조하고 요한은 연합의 원리를 기록했습니다. 사람마다 취약한 요소가 다르고 도달할 목표도 차이가 있기 때문에 추구하는 항목과 방향도 달라집니다. 또한 이 요소들은 통합적으로 지향해야 하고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그 중에 거룩함은 공통적인 요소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면 거룩해질 수 있을까요? 첫째 방법은 진리로 거룩해집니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이고 그 말씀을 깨닫고 행함으로 거룩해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사람들은 불법 가운데 거하며 불법은 죄의 열매를 맺습니다. 둘째는 어린 양의 피로 예복을 씻어 거룩해집니다. 그들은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다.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을 성에 들어갈 것이다. 보혈의 피로 씻는다는 것은 회개를 통하여 더러워진 옷을 세탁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매일 밤낮으로 행하는 기도를 통하여 세탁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기도란 의도적으로 주님을 추구하는 삶을 의미합니다. 기도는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최선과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는 최선의 차이입니다. 셋째는 그리스도의 임재 안에 머무는 삶입니다. 모든 목표를 달성한다고 하더라도 주님과 사랑의 교제가 없다면 핵심을 잃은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늘 갈망하고 동행함으로 그리스도 안에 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자신의 뜻 가운데 그리스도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뜻에 우리를 밀어넣는 것이어야 합니다. 그런 이유로 우리는 계명을 지키고 주님의 말씀을 읽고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입니다. 임재의 반대는 세상을 사랑하는 시간을 증가시킵니다. 주님을 향한 끝없는 사랑의 고백을 올려드립니다.